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이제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9페이지에 문제 풀 거죠. 9페이지 개념은 제가 설명했고, 9페이지 10번부터 이제 12번까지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제자님들 화이팅 하십시오. 10번을 봤더니 실수 x에 대해서 3, 9, 3의 x제곱이 이제 루트 2일 때, 3의 x제곱이 루트 2일 때, 81분의 1 괄호 닫고 마이너스 2분의 x의 값을 구하시오. 단순한 문제네요. 요거를 이 형태를 이용해야 될 거니까 일단 야이를 이런 식의 관점으로 일단 보란 얘기죠. 이런 식의 관점. 근데 야이는 이제 3의 마이너스 4제곱이니까 이런 관점으로 보란 얘기고, 야이는 분배 법칙을 해버리면, 곱셈 법칙을 해버리면, 지수의 곱셈 법칙을 해버리면 마마는 뿌리고 2분의 4x니까 3분의 2x제곱 될 거니까 저 형태를 이용해야 될 거니까 3의 x의 2제곱 이렇게 해버리면 될 거니까 얘는 루트 2의 3분의 x가 루트 2니까 루트 2의 제곱을 해버리면 이제 2 이렇게 되겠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11번 실수 x에 대하여 실수 x에 대하여 a의 2x제곱이 5일 때, a의 2x제곱이 5일 때, a의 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x제곱, 근데 a의 3x제곱 더하기 a의 마이너스 3x제곱 이렇게 돼 있네요. A의 값은 a를 실수의 범위로 확장했으니까 x가 실수니까 지수를 실수의 범위로 확장했기 때문에 a가 0보다 크다는 밑에 제약 조건이 달리겠죠. 그런데 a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풀이가 두 가지 정도가 크게 보여요. 이런 것들은 왜냐하면 일단은 노멀한 가장 기본적인 방법 두 개가 바로 보이는데, 일단 이런 것들에선 이제 분모 분자에 이제 a의 x제곱을 곱해주겠죠. 분모 분자에 a의 x제곱을 곱해줘서 a는 이제 a의 x 곱하기 ax니까 a의 2x제곱이 될 거고, 두 개 곱한 건 a와 a는 역수 관계니까 그냥 1이 돼버리는 거죠.
그러면 y는 이제 a의 4x제곱이 될 거고 a의 4x제곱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y는 a의 마이너스 2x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실수의 덧셈 법칙을 써버리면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y를 이용할 거니까 y를 이런 형태로 보지 말고 a의 2x제곱은 잘 보고 있는 거고 y는 a의 2x의 이렇게 제곱 형태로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y는 이제 a의 이제 2x의 이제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y를 볼 때 a의 2x가 5니까 5 플러스 1의 개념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y는 이제 5의 제곱이니까 이제 25인 거고, y는 5의 역수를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5분의 1 이렇게 보셔야겠죠. 그럼 y를 계산하라는 얘기니까 5 더하기 1은 6이 되는 거고, 25 더하기 5분의 1은 25 더하기 통분해 버릴까요? 5분의 125 더하기 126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y는 이제 얘가 분모로 가는 거고 30분의 이제 126 해서 6으로 약분해 버리면 6, 5, 30, 21 되겠네요. 5분의 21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네요. 5번 되겠네요. 그런데 이런 것들은 한 가지 방법으로, 물론 이게 일단 지금 교육과정에서는 가장 노멀한 방법이죠. 가장 평범한 방법인데, 그런데 요 정도는 다르게도 바로 풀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a의 3x제곱은 이제 a의 x의 이제 세제곱인 거고, a의 마이너스 3x제곱은 a의 마이너스 x의 이제 세제곱인 거니까, y를 우리가 보는 관점이 a의 x, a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a의 x의 세제곱, a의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니까 우리가 이런 세제곱 형태, 뭐 a 3승 플러스 b의 3승에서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이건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공통수학에서부터 했던 거니까 a를 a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 그래서 ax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에서 a를 약분시켜버리고 요 뒤에 있는 걸로 처리할 수 있다 이거죠. 요 뒤에 있는 것은 이제 a의 2x가 될 거고, 요걸 두 개, y하고 y는 역수 관계니까 곱하면 1이죠. 근데 부호가 바뀌어야 될 거니까 마이너스 1 될 거고, 뒤에 a의 마이너스 2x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형태에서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죠. A 자리에 지금 a의 x에 이렇게 세제곱 들어가는 거고, B 자리에 a의 마이너스 x에 이렇게 세제곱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 ax, a 마이너스 x, ax의 제곱, a 마이너스 x의 제곱, 그리고 두 개 곱한 게 1이니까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서 y만 계산하면 된다 해서 y만 계산하면 약간 5 빼기 1 플러스 y와 y 역수 관계니까 이제 5분의 1 해버리면 y는 이제 4 플러스 5분의 1 해서 이런 식으로도 계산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12번 봅시다. 처음이니까 어색한 거예요. 이런 것들은 처음에 상당히 어색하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수의 확장 이 부분은 처음에 좀 어색합니다. 그 어색함이 좀 없어지면 당연하게 받아들이는데 항상 처음에 어색합니다. 선생님도 학창 시절에 처음에 이런 것들은 좀 어색했습니다. 자, 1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12번. 두 실수 x, y에 대해서 2의 x제곱 3의 마이너스 y제곱 그랬을 때 y가 36 이렇게 되겠네. 2x제곱 3의 마이너스 y제곱이 36일 때 재밌어요. 왜 이게 재밌냐고 지금 얘기했냐면 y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x분의 1, y분의 1 이 형태도 만들어져야 되고 이 형태도 만들어져야 돼요. 스토리가 두 가지가 있는데 x분의 1의 형태와 y분의 1의 형태, y를 만들고 y를 만들어서 빼주는 것도 있고 아니면 처음부터 x분의 1 형태와 마이너스 y분의 1의 형태를 만든다 이런 식의 관점. 뭐 똑같은 말이죠. y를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y를 이렇게도 볼 수 있어서 편하신 걸 하시면 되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2의 x제곱이 지금 36이니까 제가 지금 x분의 1 형태를 만들고 싶어서 좌변에 이제 x분의 1제곱에서 36의 x분의 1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되면 2는 36의 x분의 1 쓴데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 우변을 이제 이용해가지고 이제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형태를 만들 거예요. 3의 마이너스 y제곱도 역시 36이니까 얘를 이제 3의 마이너스 y에 이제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해버리면 좀 편하죠. 그러면 이제 36에 이렇게 계산해버리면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될 건데 y는 계산하면 3이 되겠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어지고 두 개 역수관계니까 3의 1승이니까 그러면 36에 마이너스 y분의 1 돼서 여기서 이제 출제자가 얘기하는 건 3은 이제 36에 마이너스 y분의 1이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를 두 개 곱해버린다는 거니까 2 곱하기 3이라는 것이 36의 x분의 1승 곱하기 36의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수의 덧셈 법칙을 써서 36분의 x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y분의 1이죠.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얘를 좀 예쁘게 적어버리면 그냥 36분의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즉 6은 요것만 보겠다 이거죠. 그렇죠? 자, 6은 이제 36분의 36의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제곱이죠.
이럴 때는 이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을 구할 거니까 밑을 맞춰줘야겠죠. 밑이 36이니까 이걸 얘는 이제 6의 제곱에 이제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해버리면 얘는 이제 6은 지수 법칙을 쓰면, 지수의 곱셈 법칙을 쓰면 6에 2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얘가 1승이니까 a하고 a가 같아야 될 거니까 1은 2 x분의 1 마이너스 y분의 1 돼서 2분의 1이 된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풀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이 관점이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좀 편했다 이거죠. Y분의 1로 해도 됩니다. Y분의 1로 이제 이 관점으로도 풀 수 있는데 이 관점이 나은 것 같아서 이걸로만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물러가 보겠습니다. 강의 고생 많으셨습니다.